자, 문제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천십삼 학년도 서울시립대 수시논술로 출제됐었던 문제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합동식을 아느냐 모르냐에 따라서 점수가 엄청나게 달라지게 되겠죠. 만약에 생전 처음 이 문제를 만난 친구들은 뭐라 생각하겠어? 모르겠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나마 여러분 좀 수업 들었으니까 풀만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자연수네요. 자연수 n을 자연수 m으로 나눴을 때 몫이 q이고 나머지가 r인 경우는 엠큐 더하기 r, r은 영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써놓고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사의 이천승에서 빼기 일을 했더니 오의 사승의 배수이면 보이시오 라고 했는데 사의 이천승이래요. 사의 이천승. 어마어마해서 너무 커서 얘기할 수 없는 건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 녀석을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어, 오 빼기 일로 바꿔주겠습니다. 오 빼기 일로 바꿔서 이제 이천승을 때려줘야 되는데, 만약에 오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시오 였었으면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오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시오 였었으면은 바로 그냥 마이너스 일을 이천승으로 바꿔서 게임 끝내버릴 텐데, 그럴 수가 없는 게 오의 사승, 다시 말하면 육백이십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라고 한 거잖아. 그러니까 엄청 큰 수로 나눠봐야 되니까 다시 바로 여기서 오로 나눌 수가 없는 상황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일단 전개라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전개를 해보는데 차마 무식하게 이게 이천 개를 전부 다 쓸 수는 없어서 일단 K가 오가 영 개 있는 거에서부터 어디까지? 어, 이천 개까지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들이 전부 다 들어가게 되는데 이천 씨, 이천 씨 몇 개? 어, K개. K개의 오를 골라줍니다. 자, 그럼 뭐가 돼요? 오는 K개가 다시 만들어지게 되겠고 마이너스 일은 몇 개가 돼? 총 이천 개 중에 오가 아닌 것들을 고르는 거니까 이천 마이너스 K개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이 꼴로 이어지는 거죠. 절대 판별 합동식이 아니었었습니다. 그쵸? 자, 근데 우리가 거듭제곱 십팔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오의 사승부터는 오의 사승의 배수를 따지는 거니까 앞에는 우리 뭐만 있으면 돼요. 이제 오의 삼승까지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죠. 오의 사승 이상부터는 여기가 다시 말하면 사 이상이면 무조건 뭐예요? 오의 사승의 배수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녀석을 좀 찢습니다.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K가 사일 때부터 이천까지는 아무 상관이 없다. 이천씩 K가 있고 오의 K, 오의 K승이 있고 마이너스 일이 이천 K승. 아까 이렇게 비슷한 식 써봤죠? 이의 배수, 삼의 오의 배수 따질 때 말이에요. 이렇게 써주고 나면 일, 이, 삼, 영 얘만 남았잖아. 그치? 그래서 다시 말하면 삼 한번 넣어보자. 삼을 넣어보시면 이천 씨 삼에다가 오의 삼승에다가 마이너스 일에 천구백구십칠 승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다시 이천 씨 이에다가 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는 더해진다는 얘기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또 빼지는 녀석인데요. 이천 씨 일에다가 다시 오가 하나 있고 마이너스 일이 하나 들어가서 요런 녀석이 있고 맨 마지막에 이천 씨 영이 돼서 오가 없지만 마이너스 일이 어, 영 개가 두 개가 돼서 다시 일이 되는 그런 녀석도 있었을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필요 없는 애들은 지워버려서 요런 건 지워버릴게요. 이렇게요. 알겠죠? 자, 요 녀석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사의 이천승을 계산하는 방법인데, 재밌는 점은 여기 오의 삼승이 있으니까 여기 뭐만 있으면 돼? 여기가 얘가 오의 배수, 오라는 항목만 하나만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천 씨 삼 구해보면 어떻게 되니? 맨 앞에 이천이 있으니까 걔가 오의 배수죠. 맞습니까? 다시 말하면 정리하시면 여기 맨 앞에 이천 하고 천구백구십구, 천구백구십팔을 뭐로 나눠야 돼? 삼, 이, 일로 나누는데 여기는 오가 없잖아. 근데 여기는 오가 있잖아. 그럼 여기 오 하나랑 오 삼승이랑 합치면 얘는 뭐의 배수예요? 오의 사승의 배수가 된 거죠. 드디어 오의 사승의 배수가 됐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니까 오의 제곱이 분명히 떡하니 있네요. 그런데 이천 씨 이는 뭐야? 이천 곱하기 천구백구십구 곱하기 다시 걔를 나눈 건 이 해준 거니까 지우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천이 있으면 여기도 이미 오가 몇 개 있어요? 오가 세 개가 있네요. 여기 오 세 개 있고 두 개 있으니까 총 오가 몇 개야? 다섯 개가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럼 얘도 오의 사승의 배수. 마찬가지로 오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서 오의 세 개 있어가지고 오의 사승의 배수. 얘는 어차피 일이니까 영 하면 일이니까 전체적으로 일인데 사의 이천승을 구하라고 안 하고 일을 빼라 그랬잖아요. 맨 마지막에. 맞죠? 자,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오의 사승의 배수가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해 갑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열심히 계산해서 문제를 푼 거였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 문제 일 다시 이 번은 어떻게 풀면 됩니까? 일 다시 이 번도 비슷하게 풀어나가시면 돼요. 일 다시 이 번도 그대로 가보시자면 오의, 오백삼의 이천승 빼기 일이 됩니다. 오백삼의 이천승 빼기 일이 되는데 얘는 뭐예요? 오백 더하기 삼이 되고 얘는 이천승을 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비로소 마이너스 일을 때려가지고 얘가 오의 사승의 배수임을 똑같이 구해보자. 육백이십오의 배수임을 구해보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시그마를 K가 영부터 이천승까지 때려주시고 이천씨 K가 만들어질 텐데 다만 여기서 오백삼은 뭐가 되겠어요? 오백삼은 사실 오백 시리즈가 들어가면 오의 배수보다 훨씬 더 강력한 녀석이 되죠. K 시리즈가 되고 삼의 이천 씨 마이너스 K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요 안에만 얘들아 오의, 오가 몇 개 들어있니? 오백이니까 백이십오 빼고 나면 오가 세 개씩 들어있다고. 얘가 오가 이미 몇 개 들어있다고? 세 개가 들어있다고. 얘가 오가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할 때 되게 유용해진 게 여기가 일이면 어떻게 돼? 일이면 여기가 일이면 여기서 이미 뭐가 돼? 오가 세 개가 만들어진 거죠. 오 세 개 만들어지고 여기 일이면 또 여기서도 오가 어떻게 돼? 듬뿍 만들어지는 거지. 즉 다시 말하면 여기가 이 이상일 때는 이미 여기서도 오가 충분히 많아서 게임이 끝나버렸고, 맞습니까? 여기 일부터는 일일 때는 또 일일 때가 여기 있는데 여기도 있으니까 충분히 많고, 그럼 우리가 딱 따질 건 뭐만 남았어요? 여기 영만 따지면 되겠죠. 영만 따지면 되는데 영이면 여기 일이고 여기는 뭐 삼의 이천승이 되는 거고 여기도 영이면 일이고 그럼 삼의 이천승만 남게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정리하면 빼기 일 때려주시면 이거는 뭐하고 똑같은 거냐? 삼의 이천승 삼의 이천승 빼기 일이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가 얼마냐를 묻는 것과 똑같죠. 맞습니까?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고요. 재밌는 게 보세요. 삼의 이천승도 내가 말해줬지. 삼의 이천승은 어떻게 구하면 좀 쉽다 그랬어. 우리 연습해봤잖아. 아까 칠은 뭐로 바꿨어? 먼저 이로 먼저 줄여서 오로 나서 줄인 것처럼 삼도 뭐 해주면 돼? 삼도 하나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얘는 뭐예요? 구의 천승 빼기 일이 만들어지거든요. 구의 천승 빼기 일.
이해갑니까? 구의 천승 빼기. 얘들아, 구의 천승 빼기 일이면 오로 난 나머지 얼마야? 다시 마이너스 일에 천승이 되는 거죠. 오로 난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에 천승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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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이렇게. 이해 가십니까? 그 뭐 이게 힘들면 다시 이렇게 정리해도 되고, 오의 사승으로 따질 거니까 십 빼기 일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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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내가 계산 잘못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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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하는 거죠. 제가 지금 헛소리 했습니다. 다시 잠깐만요. 오백 더하기 삼이 이천승에다가 오백 더하기 삼이 이천 케이승 됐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나머지 케이가 영일 때만 따져주면 되니까 케이 영인 거 때리면 삼의 이천승 빼기 일 정리되는 거 맞죠? 여기까지 맞죠? 삼의 이천승 빼기 일이 됐고, 얘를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해주는 거구나. 맞죠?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정리하면 구의 천승을, 구의 천승을 구하는 건 어차피 계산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으시고, 얘는 뭐라고 해주시면 된다고? 십 빼기 일의 몇 승? 십 빼기 일의 천승 빼기 일이다. 이렇게 똑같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십 빼기 일의 천승 빼기 일이다. 근데 얘들아 봐봐. 십 빼기 일의 천승 빼기 일이나 오 빼기 일의 이천승 빼기 일이나 어떻게 되겠어요? 계산하는 방법은 똑같겠죠? 여기가 오의 배수였던 것처럼 여기도 오가 하나 들어있지 않습니까? 오 하나 들어있고요. 이천승 대신에 뭐라고 바꾼 거야? 천승이라고 바꾼 건데 천이나 이천이나 어차피 오가 세 개 들어있는 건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방금 일 다시 일 번에서 풀었던 방식대로 그대로 풀어나가면 다시 이것도 그렇게 유도가 될 것이다 라는 건데, 설명하는 과정이 조금 번거로운 건 사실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설명해 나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 여기까지 따져가지고 이항정리와 나머지를 따져가지고 정보를 하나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수리논술 특유의 매우 중요한 이슈가 다시 이어지는 거죠. 일 다시 삼 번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일 다시 삼 번. 일 다시 삼 번에서 보니까 이천십이의 이천승을 오의 사승으로 나머지를 구하래요. 이거는 여러분이 구했었어야 합니다. 이게 바로 논술 실력입니다. 사의 뭐예요? 사의 이천승이, 사의 이천승이 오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가 뭐라는 거야 지금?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맞습니까? 마찬가지로 방금 전에 뭐라 그랬냐면 오백삼의 이천승이라는 걸 구했는데 이렇게 큰 걸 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똑같이 여기서도 오의 사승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였다. 뭐에 의해서? 여기다 밑에 옆에 이런 거 써주면 멋있지. by 일 다시 일 번에 의해서, 여기다 by 일 다시 이 번에 의해서 이렇게 됐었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그 둘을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둘을 곱하면 둘을 곱하면 이천십이에 이천승이 되겠죠? 얘네 둘을 곱했습니다. 이렇게 둘이 곱해서 나왔습니다. 그 다시 둘이 곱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얘네 둘이 곱하면 똑같이 뭐가 나온다고? 여기서 modulo 어, 오의 사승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했었잖아. 이거는 합동식의 간단한 정리라고 보셔도 되겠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바로 쓰면 사실 이걸 바로 쓰는 게 자체가 어려운 문제에서는 이 바로 쓰는 것 자체가 그냥 허용될 수 있지만 이 문제 그닥 어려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착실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사의 이천승은 오의 사승에다가 a 더하기 일 꼴이다.
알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오백삼의 이천승은 오의 사승에다가 b 곱하기 일 꼴이다. 이렇게 먼저 써주시고. 알겠죠? 그 둘이 곱하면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뭐 이렇게 곱하는 과정에서 오의 사승들이 막 듬뿍듬뿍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머지가 일이다라는 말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거죠. 이렇다는 사실을 저한테 배웠지만 나한테 배운 거지 뭐 교수님들이 쓰라고 알려준 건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 여기서는 제시문이 없었잖아요. 알겠죠? 이게 또 대학별로 특성이 조금 달라서 나중에 여러분 대학별 파이널을 꼭 수강을 하시는 게 나은데, 예를 들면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이 문제 하나 푸는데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줍니다. 다시 말하면 두 시간은 줘요. 이런 문제 네 문제를 푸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거는 네 개로 찢어진 케이스였는데 요즘에는 이 네 개가 아니라 두 개 정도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문제 개수당 시간이 많은 대학이에요. 알겠죠? 제시문이 없고, 제시문이 없고 시간이 많아. 무슨 소리야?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것들은 다 증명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겁니다. 제시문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게 생기겠죠? 근데 시간은 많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다 설명을 해주면서 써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써주는 게 맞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썼어요. 이천이는 이천이 이천승은 오의 사승 난 나머지가 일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겠죠? 요건 하나 알았고요. 자, 두 번째 일 다시 사 번입니다. 이번에 이천십이에 이천이승이에요. 이걸 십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렇게 된 겁니다. 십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걸 푸는 건데 아무래도 또 여기서도 연관이 되겠죠. 이천이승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당연히 이천십이의 몇 승? 이천승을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공일이를 뭐 해준 거다? 제곱해준 거다 라고 생각해 볼 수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큰 수를 다루는데 방금 전에 썼던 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이 녀석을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줍니다. 알겠죠? 이 녀석은 뭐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오의 사승으로 나눴을 때, 오의 사승으로 나눴을 때 상수 c 더하기 일 꼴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죠. 오의 사승 더하기 상수 c 꼴 곱하기 일 꼴이고 이의 십이승의 제곱이 똑같이 붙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생긴 녀석입니다. 근데 얘를 뭐로 나누래요? 얘를 뭐로? 십의 사승으로 나누래요. 만으로 나누라는 겁니다. 만으로 나누라는 거고, 자, 이 녀석을 만으로 나눠봐야 됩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 여기 오의 사승이 이렇게 떡하니 있잖아. 만을 만들려면 여기서 뭐가 절로 날아가줘야 되겠어? 이의 사승이 날아가줘야 되겠죠. 자, 이의 사승을 만들어주자. 십의 사승 C가 되게. 그래서 이의 사승이 날아갔어요. 이의 사승이 날아가면 이의 이승으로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사로 나누면 오공삼이 되겠네요. 오공삼. 오공삼의 제곱이 뒤에 붙겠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다시 그 녀석이 정리되기를 이공일이의 제곱 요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공일이의 제곱. 이해가십니까? 자, 그럼 정리하자면 뭐야? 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만의 배수니까 만으로 난 나머지에선 얘가 전혀 영향을 안 주겠죠. 그래서 얘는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얘만 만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면 되는데, 얘 만으로 나눈 나머지는 엄청나게 구하기가 쉬운 게 그냥 계산을 하시면 돼요. 이천 더하기 십이지 않습니까? 이천 더하기 십이니까 사백만. 맞죠? 이천의 제곱이니까 사백만. 이거 할 수 있겠어? 이천십이의 제곱. 이천 더하기 십이의 제곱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천 더하기 십이의 제곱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인사동에 가족들하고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인사동이라는 데가 독특하다 그래가지고 한번 놀러 가봤는데 기념품 가게들이 쫙 있더라고요. 왜냐 외국인들이 하도 한국을 느끼려고 많이 가는 동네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기념품 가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보는데 뭐 별로 필요한 건 없어요. 근데 잡동사니들인데 뭐 이쁜 것도 있고 뭐 특색이 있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한 구경이나 좀 하고 있는데 짜증났던 게 가게 주인들이 나오자마자 항상 하는 말이 니하오 이러면서 막 그래. <laughs> 내가 이제 중국 사람처럼 생겼다 이거지. 그래가지고 이제 누구? 음, 학생 가, 가봅시다. 가서 첨삭 받읍시다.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이 뭐야 뭐 이렇게 하고 있다가 당이 떨어져가지고 구경하다 보니까 당이 떨어져서 거기서 이제 실타래 꿀과자 뭐 이런 걸 팔아요. 혹시 먹어봤니? 왜 그 하얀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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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하얀색 설탕을 끈적끈적하게 엿으로 이렇게 해갖고 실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그 먹으면 입에서 사르르 녹는 그게 있단 말이야. 이게 팔길래 파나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거기서 자기네들이 막 되게 많은 가닥이라면서 막 자랑을 해. 이게 이게 지금 실로는 몇 가닥이냐면요, 막 이렇게 자랑을 해. 근데 그 순간 그 숫자를 딱 들으니까 아, 이게 이의 거듭 제곱이구나. 이의 십육 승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계산이 되는 거야. 별로 그렇게 큰 숫자가 아니었어. 이게 거듭제곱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 아, 그러면 이거 총 몇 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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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를 들면 이렇게 열여섯 번 있다고 치면 그럼 총 열여섯 번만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나 보네요. 이랬어. 그랬더니 갑자기 그 아저씨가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만들어 보셨어요? 그래서 아니 방금 몇 가닥이라면서요. 근데 그거하고 이의 십육 승인 거 이게 열여섯 번 한 걸 어떻게 하세요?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때마다 두 배씩 늘어나니까 이의 십육 승 뭐 이러면서 이제 내가 또 선생님 오지랖을 떨고 있나 이러면서 막 당황하고 있는데 그 아저씨가 그에 감동해가지고 그거 하나 주더라고요. 먹으라고. 그래서 이제 <laughs> 맛있게 먹고 안 샀던 기억이 나는데, 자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가끔 이럴 때 있거든요. 이의 십 승이 여러분 얼마예요? 이의 십 승? 천이십사죠. 그럼 이의 이십 승 얼마예요? 갑자기 왜 표정이 썩어요? 자 봐봐. 이의 이십 승이 얼마? 이의 이십 승이 천이십사의 제곱일 거 아니야? 그럼 천 더하기 이십사의 제곱이겠죠. 그죠? 그럼 천의 제곱이 백만이잖아. 그럼 이십사랑 천이랑 곱하면 이만 사천이잖아. 그게 두 개 있으니까 사만 팔천이겠지. 근데 이십사의 제곱이면 오백칠십육일 거 아니야? 외워놓잖아요, 보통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이겠죠? 근데 이의 이십 승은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미친놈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게 뭐가 미친놈이야? 백, 천 더하기 이십사니까 백만 사만 팔천오백칠십육. 그러니까 다 합치면 백사만 팔천오백칠십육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이런 계산들은 금방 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더하기 십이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백만. 그쵸? 사백만. 사백만, 사천만이 돼버렸나? 사백만이 되겠죠. 사백만. 사백만 만들어주시고 뭐야? 이천 다 해준 거니까 이만 사천인데 두 배 해주면 사만 팔천. 알겠죠? 그리고 여기 뭐가 들어가요? 백사십사가 들어가겠죠. 맞습니까? 근데 만으로 나누라고 했었으니까 팔천백사십사 말고 이만큼은 사백사만 어떻게 됩니까? 그냥 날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 남은 건 뭐만 남았습니까? 팔천백사십사만 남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팔천백사십사. 그렇군요.
팔천백사십사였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십의 사승으로 난 나머지를 구한 건데 쭉 세트형 문항이니까 문제가 풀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 그게 이천십삼 학년도니까 당시에 이천십이 년이었을 거 아닙니까? 맞죠? 그때 당시에 뭘 낸 거냐면 자기의 횟수, 연도수를 이천이 승을 때렸을 때 끝자리가 뭐냐? 네 개가. 알겠지? 그걸 구해낸 거죠. 사실 이천십이에 이천이 승을 구하면 끝 첫 번째 자리는 알 수가 있어. 이, 사, 팔, 육, 이, 사, 팔, 육 하니까 맨 끝자리는 규칙성을 찾을 수 있는데 솔직히 끝에 네 개는 찾기가 힘들잖아. 근데 만약에 이걸 혼자 생각할 수 있으면 중중중중중중중중 하다가 한 몇만 팔천백사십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지? 지금 사람들 입장에서 뭐 갑자기 얘가 뭐 얘기를 하면 어씨, 이 새끼 미친놈일까 하면서 계산기를 눌러보니까 정말 팔천백사십사야. 오, 미친놈. 이렇게 계산 너무 빠른데? 이렇게 하는 이거 천재 코스프레하기 놀이 할 수 있은 그런 문제가 바로 이 문제 일 번 문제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다. 오케이? 음, 십의 사승은 난 나머지 정확하게 구했는가. 요 정도 풀면 시립대 철석 붙습니다. 알겠죠? 시립대 철석 붙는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